오빠, 내가 저번에 이야기했던 회사 있잖아. 거기에 면접 한번 보러 오라고 연락 왔던데 내일 시간 좀 낼 수 있어?
내일? 내일은 금요일이잖아. 내일은 좀 곤란한데 아마도 안 될 것 같은데.
왜? 그 회사 일도 괜찮고 월급도 많이 준단 말이야. 사람도 정말 자주 안 뽑아서 보통 아는 사람 추천받아서 입사하는 곳인데. 오빠가 지금 바쁠 일이 뭐가 있어?
내일 우리 형네 가게에 단체 손님 오거든. 낮부터 그거 준비해야 한다면서 좀 도와달라 하더라고.
아, 진짜. 지금 그게 중요해? 오빠 인생은 상관 안 할 거야? 아니, 집안에서 하는 일 돕는 것도 좋은데 언제까지 그것만 하고 있을 건데?
그러게, 근데 알잖아. 우리 형이 나 대학 졸업할 때까지 다 뒷바라지 해준 거. 형이 해달라고 부탁하면 나도 도와줘야지.
그래, 알지. 내가 그 이야기만 오빠 만나면서 100번을 넘게 들었으니까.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학비를 대준 것도 아니고 한 달에 용돈 10만 원씩 줬다면서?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고 오빠도 그 정도 해줬으면 충분히 갚았어. 맨날 공짜로 가서 일이나 해주면 오빠는 언제 취직하고 언제 자기 인생 살아?
공짜는 아니야. 우리 형이 나를 공짜로 그렇게 막 부려먹고 그럴 사람은 아니야.
10,000원 준다면서? 하루 불러서 일 시키면 집에 갈 때 10,000원 준다며? 요즘 최저시급이 얼마인 줄이나 알아?
그래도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래. 조만간 2호점을 내면 거기에 점장 시켜준다고 했어?
그 이야기만 벌써 2년째 듣고 있다. 오빠, 대학 나왔으면 전공을 살려야지 왜 계속 식당에서 일만 하고 있는 거야?
그래, 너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. 지금은 내가 형 하는 일을 좀 도와줘야 해. 부모님도 그게 맞다 하시니까 내가 좀 더 도와줘야지.
효자 났다, 효자 났어. 오빠 나이가 벌써 30이야. 대학 졸업하고 계속 집안일만 돕느라 취직도 안 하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진짜 나랑 결혼 안 하려고 그래?
결혼 당연히 해야지. 조금만 기다려봐. 올해까지만 형이 하는 일 같이 해보고 2호점이 도저히 힘들 것 같으면 바로 취업할게.
아, 나는 진짜 모르겠다. 올해는 무슨 올해야? 딱 이번 주까지만 하고 내가 말한 곳 면접 보러 가. 그리고 일 도와주는 건 좋은데 일 시켜 먹었으면 돈이라도 좀 똑바로 달라고 해. 진짜 마음 같아서는 내가 노동청에 확 신고라도 해버리고 싶은 마음이니까.
알겠어. 너무 그렇게 화내지 마.
어휴, 내가 말을 말아야지. 사람이 착한 거야? 멍청하고 미련한 거야? 한 살 많은 남자친구와 5년째 연애 중입니다. 처음 만날 당시에는 제가 대학 졸업반이었고 남자친구는 군대 다녀오고 복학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이었어요. 착하고 배려심 많은 모습이 좋아서 연애를 시작했고 지금도 여전히 그런 모습이 이 사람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마음이 정말 여린 사람이라 길거리에서 어려워하는 어르신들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짐을 들어드리거나 횡단보도를 건널 수 있게 도와드리는 일은 매일 있는 일인 것 같아요.
하지만 이런 성격이 사회생활을 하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남편에게는 4살 차이 형이 하나 있는데 예전부터 이런저런 일을 많이 했었어요. 몇 년 전까지는 인터넷 쇼핑몰을 차려서 옷이랑 신발 같은 걸 팔더니 최근에는 삼겹살집을 차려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쇼핑몰을 할 때도 제 남자친구를 데려다가 일을 부려먹고 요즘도 거의 매일 식당에 불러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시키더라고요. 왜 부려먹냐고 표현을 하냐면 일을 그렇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면서도 지금까지 돈을 제대로 준 적이 없습니다. 처음에는 온갖 달콤한 말로 남자친구를 꼬드겨서 같이 하자는 식으로 말을 해놓고 쇼핑몰 하는 3년 동안 월급을 100만 원 이상 준 걸 본 적이 없어요. 지금은 식당이 아직 자리를 잡기 전이라면서 하루에 왔다 갔다 버스비 겸 용돈으로 10,000원씩 주고 있답니다. 진짜 그 이야기 듣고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. 심지어 그 집안 부모들까지 장남이랑 한통속이라 매일 제 남자친구에게 형이 잘 돼야 집안이 산다며 지금은 돈 같은 거 따지지 말고 무조건 도와주라고 말씀하세요. 사업에 성공하고 잘 되면 다 챙겨주지 않겠냐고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옆에서 지켜본 바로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 오빠 오늘도 식당 출근했어? 내가 취업지원센터 상담 받으러 가라고 했잖아. 아니 진짜 오빠는 왜 내가 하는 말은 전부 들을 생각도 안 하는데.
내 말 좀 들어봐. 오늘 진짜 상담 받으러 가려고 했는데. 아침에 씻고 준비해서 집에서 나가려고 할 때 형한테서 점심 장사 좀 도와달라고 전화가 왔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게 먼저 나와 있는 거야. 취업지원센터 상담은 내일 받으러 갈게.
내일 내일하고 미룬 게 벌써 며칠째인데? 정부에서 지원금 나오는 거 오늘까지란 말이야. 오늘 상담 못 받으면 지원금도 못 받고 오빠 취업 준비할 때 자격증 학원 같은 도움도 하나도 못 받아. 왜 이렇게 내 말을 안 듣는 거야?
아, 그랬나? 오늘이 마지막이었나? 에이, 뭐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겠지. 형이 너무 바쁘다고 도와달라고 하는데 가족끼리 그걸 어떻게 거절해?
다음? 오빠한테 다음이 있긴 할 것 같아? 좋은 회사 취직자리 겨우 부탁해서 만들어놨더니 면접도 펑크네. 나라에서 학원비 다 대주고 공부시켜서 취업시켜준다고 해도 상담 받으러 가지도 않는데. 오빠한테 다음이 있을 것 같아?
에이, 왜 또 그러냐? 우리 형네 가게가 요즘 장사 잘 되는 것 같아. 손님도 예전보다 많이 오고. 진짜 이러다가 2호점을 금방 낼 것 같으니까 기다려봐.
2호점은 무슨 얼마 전에 가게 갔더니 금수 오빠 외제차 뽑았더라. 돈 벌고 형편 나아지는 것 같은데 왜 오빠한테 월급은 똑바로 안 줘?
요즘도 하루에 10,000원씩 주는 거야?
아니 뭐 10,000원 주는 거는 그냥 왔다 갔다 차비하라고 주는 거지. 월급은 따로 알아서 잘 챙겨주고 있어. 너무 걱정하지 마.
그래서 얼마 받는데? 지난달에 오빠가 최소 20일 넘게 식당에서 일했었지? 월급으로 얼마 받았는데?
하루에 10,000원씩 주는 것도 있었고 따로 고생했다고 50만 원 더 받았어.
거봐, 그럼 70이네. 오빠 한 달에 20일 넘게 일하고 70만 원 받은 거야. 어이구 답답아. 진짜 정신 좀 차리고 살아라.
그래도 너무 그러지 마. 형이 잘 풀리니까 부모님도 좋아하시고 형수도 친정에서 다시 돌아왔다 하더라.
돈 못 벌어온다고 애까지 버리고 나갔던 형수가 이제 돌아왔다고? 그래서 외제차도 하나 뽑은 거구나. 진짜 집안꼴 잘 돌아간다. 나 더 이상 오빠랑 못 만나겠다. 착한 사람인 줄 알고 5년이나 낭비했는데 그냥 자기 밥그릇도 못 챙기는 바보 등신이네.
왜 그래? 진짜 올해는 다를 거라니까? 2호점을 내면 나한테 월급 제대로 주겠지.
정신 차려. 작년에 어머님 아버님도 금수 오빠가 해외여행 보내줬다면서? 그 돈이 어디서 나왔겠어. 전부 오빠 인건비 빼먹고 후려쳐서 번 돈으로 온 식구 놀고 먹고 쓰는 거 아니야? 하루에 12시간 개고생해봤자 아무도 안 알아주는데 대체 왜 그러고 살아? 아, 됐어. 나 진짜 더 이상은 못 기다려. 한 달에 200만 원을 벌어도 멀쩡한 회사 다니고 있으면 모르겠는데. 아무런 미래도 없이 가족들한테 피 빨리며 사는 오빠랑 어떻게 결혼할 수 있겠어? 그만할 테니까 앞으로 평생 형이 하는 일이나 공짜로 도와주면서 살아.
진짜 왜 그래? 화내지 마.
5년 만난 남자친구라서 어떻게든 사람 만들고 결혼해서 같이 살고 싶었어요. 하지만 전혀 바뀌는 것 없고 제가 옆에서 가만히 지켜봤더니 그 집안 모든 식구들은 남자친구에게 희생을 강요하고 다들 호의호식하면서 살더라고요. 아침부터 저녁까지 매달 20일을 넘게 일하면서 월급은 100만 원도 안 주는데 그 인건비 남겨먹은 돈으로 외제차 뽑고 부모한테 용돈 주고 그러면서 사는 것 같아요. 진짜 지긋지긋하고 더 이상 이 남자 기다리고 있다가는 제 인생까지 꼬일까봐 무섭습니다. 착한 줄 알고 만났는데 그냥 바보 멍청이 등신이었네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